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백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의지하여 성령 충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령 충만 받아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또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하는 기도도 아마 상당히 많이 했을 겁니다. 제 기도가 아마 제일 많이 한 기도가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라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이 무엇일까요? 먼저 이 충만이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플레레스라고 하는데요. 이 뜻은 가득한, 또 충만한, 완전한 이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함을 달라고 구하는 기도는 성령님으로 내 모든 인격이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인 거예요. 즉 성령의 생각으로 채워지고 내 생각은 완전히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내 성품은 사라지고 성령님의 성품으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나의 비전은 사라지고 성령님의 비전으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 그 성령 충만의 의미가 바로 그와 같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성령 충만하면 사람들이 좀 이상해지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요상한 소리를 낸다거나 이상한 몸짓을 하면서 기도한다거나 알 수 없는 이상한 행동을 하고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네 어쩌네 하면서 막 예언한다고 하면서 좀 이상해지는 분들이 많아요. 또 이상해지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신의 성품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을 완전히 지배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해지면 오히려 반대로 이상한 사람들이 신의 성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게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사람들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나의 인격이 옛사람의 인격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의 성품, 신의 성품을 갖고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을 보면요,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늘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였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에 충만하면 하늘의 영광을 보고 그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보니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살려주세요. 돌 다 피해가게 해주세요. 돌 던진 놈들한테 배로 갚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잖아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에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자니라. 그러한 돌이 날라오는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잃어버릴 수 있는 위, 이런 위협한 순간에, 위험한 순간에 스데반의 기도는 살려주세요. 이 땅의 미련을 갖고 이 땅의 비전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여 내 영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내 영혼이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그리고 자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나라가 비전이 되면 이 세상의 영광과 세상의 미련을 버릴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끔 하나님 나라 비전 막 전하시는 분들이 어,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시는 분들이 뭐 오래 살아서 복음을 위해서 오래 산다고 말씀은 하시지만 어, 오래 살라고 <laughs> 건강하려고 일반 성도들은 먹지 못하는, 맞을 수 없는 그러한 아주 고가의 약품들을 먹고 주사도 맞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요. 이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시는 건가? 물론 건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건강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 너무 오래 살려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거죠. 많은 돈을 들여가면서 주님이 내게 주시는 날 동안 열심히 주를 위해 살다가 천국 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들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소망은 이 땅을 떠나서 빨리 천국 가는 거, 주님 품에 안기는 게 나의 소망이다. 그러나 내가 살기를 원하는 것은 이 땅에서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다면 나는 살기를 원한다 고백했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면서 오래 살라고 뭐 좋은 약 먹고 뭐 건강관리하고 이러진 않았거든요. 그냥 주님이 주신 생명 그때까지 열심히 복음 전하다가 천국 가겠다는 거예요. 많은 돈을 투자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오래 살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주님께 맡기고 열심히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땅에 너무 많은 걸 투자하시는 분들 가끔씩 봐요, 들어요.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주님이 생명 주시는 날까지 열심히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사람들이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특징이 뭔 줄 아십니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요. 주님의 나라를 위해 전도합니다. 사랑과 헌신으로 복음의 증인이 됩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또 충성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재물로 헌신합니다.
이 땅에서의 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서 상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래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그렇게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비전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영광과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인지 이 땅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 줄 아십니까? 우리의 기도 내용을 한번 잘 살펴보면 알아요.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보다 이 땅의 비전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기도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가, 세상 나라가 있는가, 어디가 더 많습니까? 아마 우리 기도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하나님 이 땅에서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오래 살게 해주세요, 하는 일이 형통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기도가 많다는 것은 내 비전은 아직 이 땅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건강보다는 주님을 위해서 이 연약한 몸을 드립니다. 주님 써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비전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이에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보다는 내게 있는 것을 적은 것이지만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써주시옵소서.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비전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래 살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렇게 드리는 기도보다는 하나님 연약한 생명이지만 작고 연약한 몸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나를 주 뜻대로 써주시옵소서. 이 생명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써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더라도 우리가 얼마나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갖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다라는 건 뭘 말하냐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비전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의 비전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인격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해지면 반드시 인격이 변화돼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인격이 나의 인격을 덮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 나의 인격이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게 되면 혈기 잘 부리던 사람이 잘 웃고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면 게으르, 게으르던 육신의 성품들이 부지런한 성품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은 우리의 인격을 철저하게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격으로 하여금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면 막 이상해지고 소리가 커지고 이상한 행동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고 더 친절해지고 더 온유해지고 더 부드러워지고 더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의 충만은 나의 인격을 예수님의 인격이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면 변화가 일어나요. 알코올 중독자가 술 끊고 점잖은 신사가 됩니다. 음란하던 사람들이 여러분 거룩해집니다. 할렐루야. 폭력적이던 사람들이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격 속에서 변화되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을 보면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기도요, 마지막으로 한 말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누가 이렇게 기도했죠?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셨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사하여 주옵소서가 뭐예요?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같은 의미거든요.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가 스데반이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니 예수님의 인격이 그대로 스데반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인격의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나고 인격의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 받으면요, 늘 원망하고 불평하던 사람, 원망과 불평이 없어지고 늘 감사하게 되고 기쁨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인격이 변화돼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 땅에서 나타나거든요. 근데 절대 사람은 사람을 바꿀 수가 없어요. 매로 아무리 때려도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노아 홍수 시대에 하나님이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한탄하시면서 내가 이제 이후로는 사람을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왜 이제 이후로는 물로 사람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사람의 죄는요, 아무리 심판하고 심판해도 여러분 인간의 죄성은 바뀌지 않거든요. 죄는 없어지지 않아요. 인간의 그 원래 가졌던 죄의 성품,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감사하지 못하던 그 불순종의 인격, 성품, 신앙은요, 여러분 아무리 때려도 아무리 벌줘도 아무리 죽여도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겠다고 하는 일을 거두시고 그 대신에 한 것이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로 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사람들의 죄를 사하시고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들을 변화시키기로 주님은 바꾸셨다는 거예요. 마음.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바뀝니까? 예수님의 영인 성령으로 충만함 받아야 우리가 변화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인격이라든가 내 삶이 좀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 거룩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성령 충만 받으려면 어떡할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려면 성령님이 역사하는 곳에 가야 돼요. 성령님이 안 계신 곳에 가면 절대 성령이 충만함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예배드리는 장소가 주의 영이 함께하는 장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둘셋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하느니라. 예배하는 장소에 와서 예배드리고 마음껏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가 나의 비전이 돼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린 더욱더 신의 성품으로, 우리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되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세상에 나타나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밖에 길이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셨고 바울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격의 사람들 다 되어서 우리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